안녕하세요. 어제도 그제도 파스 강동훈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스웨덴 수디오의 신형 earbud 블루투스 이어폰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에서 바로 택배로 도착했어요. 박스를 열어보니까 뭔가 푸짐한데 주인공은 이거예요. 수디오의 신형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엣입니다. 이름이 좀 어려운데요. 알파벳으로는 ETT 이렇게 사용됩니다. 제품 포장 안에 보면 몇 가지 물건들이 더 있는데요. 살펴보면 이거는 가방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끈이 달려서 크로스로 메고 다니는 조그만 소품 가방이네요. 밑에는 인조가죽이고요. 수디오라고 각인이 되어 있고, 이쪽은 이게 재생섬유잖아요. 재생섬유로 만들어진 패브릭, 거기에 이렇게 홈을 내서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는 비교적 간단한 구조이지만 디자인이 나쁘진 않네요. 1년에 한 번씩 새로운 디자인으로 선보이는 수디오의 에코백입니다. 올해는 Music is a Universal Language, 음악은 세계 공통어이다 라는 문장이 그려져 있는 디자인입니다. 앞뒤 동일하네요. 그리고 어깨 부분이 기존과 다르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홍콩, 페리스, 도쿄, 뉴욕, 서울, 싱가포르, 방콕, 스톡홀름 이렇게 수디오가 진출한 나라들의 주요 도시 이름이 새겨져 있네요. 박스 안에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건 뭘까요? 선물 포장용 패키지네요. 이렇게 붉은색 리본이 달려 있고요. 밑에는 수디오 스톡홀름 스웨덴이라고 레터링이 인쇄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배송된 포장 안에 들어가 있는 선물 살펴봤어요. 이 선물들은 패밀리 데이 선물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자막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본체가 들어가 있는 패키지를 열어볼 거예요. 패키지는 늘 그렇듯이 종이 상자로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안에 내용물을 열 때는 옆에 있는 손잡이를 이용하면 됩니다. 잡아당겨서 열고요. earbud가 들어가 있는 충전 겸용 cradle, 그리고 액세서리와 보증서, 매뉴얼이 들어가 있는 별도의 상자. 본체는 이 플라스틱 부분과 인조가죽 끈으로 되어 있습니다. 뚜껑을 열면 이 안에 earbud 한 쌍이 들어 있습니다. Earbud는 이렇게 생겼어요. 수디오는 이제 스벤스키 디자인을 쓰지 않는 모양입니다. 최근에 나온 제품들을 살펴보면 초기 디자인이 많이 사라졌어요. 특히 이 제품의 경우에는 스벤스키 디자인의 특징인 엘레강스 골드가 전혀 사용되지 않았어요. 이 충전 베이에 연결되는 이 끝단을 보시면, 여기 보시면 단자 보이죠? 이걸 둘러싸고 있는 금속 질감의 장식 역시 엘레강스 골드가 아니라 gunmetal이에요. Ear tip과 그리고 귀 속에 넣는 이런 경통 부분도 기존 스벤스키 디자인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버튼 부분도 본체와 동일한 색상으로 처리가 됐어요. 개별 earbud를 충전 베이에 집어넣으면 동시에 충전이 시작됩니다. 이 안쪽에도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서요. 이 충전 베이 자체로도 충전이 되지만 USB C타입 플러그에다가 케이블을 꽂아서 충전을 시킬 수가 있고요. 한 쌍의 earbud고요. 각각의 earbud는 모노로 하나씩 하나씩 별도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두 개를 동시에 사용을 하면 스테레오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 베이에서 꺼내는 순간 전원이 자동으로 켜지고요. 오른쪽 꺼내고 왼쪽을 꺼내면 오른쪽과 왼쪽 earbud가 서로 페어링을 시도합니다. 이건 자동으로 돼요. 액세서리 박스에 있는 내용물을 살펴보겠습니다.
C타입 충전 케이블입니다. 여기 보시면 C타입으로 되어 있죠. 수디오는 항상 케이블도 제품색과 동일한 컬러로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런 케이블 타이 같은 거 보시면 꽤 깔끔하게 디테일 있는 디자인으로 제공이 돼요. 그리고 ear tip은 이게 몇 쌍인가요? 자그마치 8쌍이네요. 종이 밀봉을 찢어서 사용해야 되는데 좀 마음이 안타까워요. 찢어야 되니까. 다행히 기본 제공되는 ear tip이 제 귀에 맞아서 추가 제공되는 ear tab 케이스는 찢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이건 뭔가요? 이거는 이렇게 얇은 비닐로 포장되어 있는 이 안에는 예상대로 간편 가이드라인과 조금 더 자세한 매뉴얼, 영어가 지원되긴 하지만 읽기 어렵고요. 그리고 이건 제품 보증서 역할을 하는데요. 실제로는 이게 없어도 상관이 없는 게 제품 구입 후 3개월 이내에 수디오의 등록 사이트에 제품 등록을 하면 이 제품 엣의 경우에는 제품 등록 후에 18개월간 무상 수리 또는 교환이 가능합니다. 간편 매뉴얼을 좀 더 자세히 볼게요. 간단한 가이드라인에 의하면 이 제품은 다중 프로파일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 버튼 하나로 5가지 기능을 수행하네요. 음악을 들을 때는 재생, 중지, 두 번 누르면 한 곡 앞으로 넘어가기, 연속으로 세 번 누르면 뒤쪽으로 한 곡 넘어가기, 그리고 2초 정도 길게 누르면 noise canceling 기능이 작동됩니다. 그리고 전화 통화를 할 때는요, 한 번 누르면 통화, 두 번 누르면 통화 종료가 됩니다. 핸드폰하고 페어링 할 때는요, 핸드폰 쪽에서 이 기기를 서칭을 하면 이 기기가 인지를 해서 요 버튼 밑에 조그만 LED 램프가 빨간색, 흰색 점등을 합니다. 이때가 페어링 준비가 된 거예요. 충전 cradle에 램프가 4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25%, 두 개는 50%, 3개가 켜졌을 때는 75% 충전이 된 거고, 4개 모두 켜졌다면 100% 충전이 완료됐다는 표시입니다. 이상으로 수디오 최초의 noise canceling 기술이 적용된 블루투스 이어버드 엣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제 블로그나 포스트에 텍스트 또는 사진 리뷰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어제도 그제도 파스 강동훈이었고요. 리뷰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공감, 다음 컨텐츠가 기대되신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 감사합니다.